꼭 뭐 연하랑 살아서 좋은 점이 있다기보다 정석원 씨가 연하여서 좋은 것 같아요.
네네.
어, 정말.
<laughs>
<laughs> 아!
야, 초반부터. <laughs>
원샷을 해야겠네요. 원샷.
아, 정말. 꼭이요! 꼭이요! 아, 정석원 씨가 연하라서 좋대요.
나 어떡하지? 나 잠깐만, 나 지금 미치겠다 지금.
아니 정말 제, 제가 모 영화제 때 정석원 씨를 뵀는데
아.
네네.
네네네.
정말 저 멀리 계셨는데도 너무 잘생기신 거예요.
네. 네, 네.
음.
그래서 저희 여자 스태프들이 딱 한마디 했어요. 진짜 백지영 씨 너무 부럽다고.
네. 네.
<laughs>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
예, 결혼식 때군요. 아하.
어머.
아이고.
아.
네. 주로 백지영 씨가 주로 달라붙어 있네요.
<laughs> 그러게 말이에요.
네, 이건 어디?
네, 결혼식 때고 이건 신혼여행 때. 네, 신혼여행 때 사진이.
아, 어,
어머.
어디 갔습니까?
아, 라스베가스 갔어요.
베가스.
어, 그러네요.
너무 닭살이네요, 네.
네, 네,
아름다우시네.
네, 선남선녀네요, 진짜.
아하, 저, 네,
근데 그 얘기를 듣자 하니 결혼식 날 신랑 신부 그렇게 펑펑 울었다면서요?
네,
네.
어,
엄청 울었어요.
어,
어허.
그게 이제 정말 어떤 표정으로 울었냐면 약간 이렇게 운 거예요.
아기처럼.
어,
네.
표정이 이제 어떻게 그 절제할 수 없는 상황까지 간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
어.
어.
왜냐면 주례를 김영 선생님이 보셨어요.
네네.
그 석원 씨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영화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오신 거예요. 근데 그때 영화가 이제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어요.
아하. 네네.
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거기에 몰입을 해가지고 주례를 들으면서 울기 시작했는데 저는 석원 씨가 그렇게 우는 거를 처음 봤거든요.
아. 아, 결혼에 몰입해서 운 게 아니고 영화의 어려움에 대해서 지금 <laughs> 벌써 눈물이 나기 시작하네.
그, 그 영화에 그 <laughs> 그래서 막 그게 막 복받쳤나 봐. <laughs>
벌써 눈물이 나. 그 어려움을 내가 알거든.
아, 그렇겠네요.
내가 알, 내가 알지. 툭툭 건드려도 눈물이 나.
네. 누가 뚝뚝 건드려.
음.
<laughs> 근데 이제 제보입니다.
네네.
네.
<laughs> 떠도는 소문이에요. 네?
네네네. 네, 제보, 제보.
떠도는 소문이에요. 네.
어.
돈으로 꼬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네?
돈으로요?
아, 돈으로 꼬셨다는 얘기가. 그러니까 뭐, 나 능력 있는
어.
네, 네, 네.
여자야. 어? 나하고 가자. 어? 네 앞길 보장한다.
네, 네. 일단은 석원 씨는 무슨 얘기를 들었냐면 제가 차를 사줬다.
뭐, 예. 예. 네.
어.
그러니까 제가 석원 씨가 입고 다니는 뭐 모든 옷부터 시작해가지고 뭐
아하.
오.
어.
그런 걸 제가 다 이제 싹 다 해줬다.
싹 다 사줬다.
네, 근데 <laughs>
오.
그러니까 직접 제보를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.
누구예요?
네.
정석원 씨가 직접 제보를 해주셨어요.
네. 아, 그래요?
정석원 씨 제보를 했어요?
아하, 네. 네.
네, 제가 직접 정석원 씨 톤으로 읽어드릴게요.
뭐라고?
<laughs>
<laughs>
아, 가능합니까?
아, 그럼요. 네.
네네.
네.
사실 우리가 연애 초반에 많이 싸웠잖아. 특히 누가 수입이 많고 적고 이런 부분이 정말 싫었어. 그놈의 똥 자존심 때문에.
아,
연애 초반에 신인이어서 돈을 많이 못 벌었는데 지영 씨한테 선물을 받으면 자존심에 돈을 꿔서라도 사줘야 했어. 한 번은 나한테 비싼 신발 두 켤레를 사준 거 기억하지? 그래서 통장에 있는 돈 다 털어서 선물 사주면서 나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사주지 마.
<laughs> 맞아요.
일부러 그런 적도 있었어. 그런 내만 몰랐지?
어.
어요. 알고 계셨어요?
우리하고 너무, 우리하고 너무 다르네.
눈치는 챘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.
어.
우리하고 너무 달라.
<laughs> 저는 그때 신발 두 켤레를 해준 이유가 있어요.
아니, 그,
한 켤레 해주면 신고 도망간다 그래가지고 돌아올 신발까지 해주는 거라 그러더라고요.
아, 이야.
어.
그래서 저는 두 켤레를 사줬는데 그게 너무 부담스러웠나 봐요. 그래서 저한테 가방을 사줬더라고요.
어머, 어머.
어허. 정말 통장을 다 털어가지고.
아, 이거, 어, 어.
석원 씨가 이제 남자가 그러는 거 되게 치사하다고 생각해요.
어허.
어.
어, 마음 자,
아, 정석원 씨가요?
네.
네, 네, 되게 그러는 거 치사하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뭐 오만 원짜리 선물을 하면 자기는 십만 원짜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오만 원짜리 안 받으려고 그래요.
어. 아,
그러니까 자존심이 좀 센 남자네요, 그죠?
멋지네요. 예. 음.
어.
네, 많이 세요. 네.
그러니까 소문은 사실이 아닌 거죠.
네, 사실이 아니에요.
그렇죠. 소문은 사실이 아닌 게 굉장히 많습니다.
예, 근데 사실인 것도 많아요.
그렇습니다.
저는 아니 땐 굴뚝에 연기 안 난다는 주의거든요.
예.
네. 네.
그런 소문 있는 거 아세요?
어떤 거요?
김제동 씨가 여자를 너무 많이 울려서 여자가 없는 거예요. 없는 거예요.
아, 정말. 어, 빵 터지네요. <laughs>
어, 왜 웃, 아, 왜요?
아, 올해들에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웃기네요.
뭐라고요?
아니, 왜?
근데
이, 이분이 봐라. <laughs> 근데 이렇게 웃는 거 처음 봤네.
듣겠죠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수년 전에 그때 제가 아는 언니들 그 그룹이 있었어요.
네네.
네.
제가 제동이 오빠랑 친하다.
그, 그, 그,